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음, 매일경제신문의 부동산 파트입니다. 부동산 주요 뉴스 시월에 분양 예정 단지 주요 대단지 여기 좀 자세하게 알아보기로 하고요. 어, 공공부동산이 집 오억 싸게 팔았대 불매하자 주민등살에 짐 싸는 공인중개사. 이것도 좀 웃기는 거죠. 어, 항의는 뭐 할 수 있다고 쳐요. 어, 근데 뭐 뭐라고 그럴까, 뭐 쌍욕하지 않고, 음, 뭐 이제 뭐, 뭐 그렇지만 않으면. 근데 관련된 이제 그 공인중개사가 아 이게 뭐 그 아파트 입주민들이 집단으로 이 뭐 못하게 하고 뭐 단톡방에서 저 공인중개사 물건 주지 마라, 거래하지 말자, 이렇게 하면 거래하기가 뭐 힘든 건 사실일 거예요. 어, 그러나 그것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것이다. 어, 시장 자체가 분위기가 지금 안 좋아서 중개거래가 안 되는 것이지, 그 사람들이 뭐 협박한다고 해가지고 또 거래가 안 되고 뭐 그런 뭐 영향은 좀 있겠죠. 어. 근데 그것이 불법이라는 사실은 아시죠? 예, 협박하더라도 <laughs> 요령껏 그것이 불법이에요. 어, 불법. 예, 새로운 법을 만들어 놨으니까. 자, 어쨌든 자 그렇고요. 아파트값 줄줄이 떨어지는데 평당 일억 오피스텔 자신감 어디가 있는가? 어, 뭐 그렇게 고분양가로 분양을 하는 오피스텔 있나 보군요. 뭐 강남 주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강남 서초나. 자, 다른 집과 똑같은 구조는 싫어. 이제는 아파트 평면 취향 따라 고르고요. 과천 수서마저 대거 유찰, 아파트 상가에도 찬바람이 불고 있다. 지방 규제 전면 해제로 투심 부활 논산 부동산 어, 뭐 소식이 있네요. 분양하는 거 보죠. 경기 양주 파주동 수도권 규제에서 공급하고 있고요. 한국경제신문은 음, 봐보니까 뭐 별고 오늘 뉴스가 없습니다. 한국경제 뉴스의 부동산 파트인데 시월 전국서 육만 칠천 가구 쏟아집니다. 서울도 삼천백 가구 쏟아집니다. 아, 새 아파트 팔억에서 사억, 그 집주인들 뭐 난리 났다는 소식. 여기 일, 가장 한국경제신문에서 가장 많이 본 소식이네요. 음, 검단 신도시인가 보네요. 검단 신도시. 자, 여기는 그렇고, 자, 분양 시월 지금 이제 구월 말일 다 돼가죠. 어, 분양 소식 한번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분양 내년이 더 어렵답니다. 전망에 올해 대단지 십육 공 밀어내기 합니다. 내년이 더 어렵다는 전망에 미뤘던 대단지 연내 공급합니다. 광명, 부산, 포항, 청주 등 전국 사만 삼천여 가구 달하고요. 자금개혁 철저히 세우고 실수요 이주 청약을 나서야 합니다.
어, 금리 인상에 따른 사업비, 이자 부담 등으로 대단지 아파트들이 분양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전국에서 이천 가구 이상 분양할 단지만 십육 개에 이를 전망인 가운데 전문가들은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실수요 위주로 청약에 나설 것을 당부하고 있고요. 이십팔 일 부동산 정보업체 부동산 인포는 연내 분양 물량 이천 가구 이상 단지를 조사한 결과 총 십육 개 단지 사만 삼천삼백육십 가구 분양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연내 분양 예정 단지 예, 중 이들 대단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십구 점 삼일 퍼센트에 이르고 이들 단지의 일반 분양 물량만 일만 구천이백팔십 가구 이상일 예정이라 일반 수요자들의 관심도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상당수 분양 예정 단지가 수요자들의 관심이 큰 수도권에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경기 광명시에는 이달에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 삼천팔백사 가구, 광명 일 구역 재개발단지 삼천오백팔십오 가구 등이 십이월에는 베르몬트로 광명 삼천삼백사십사 가구 분양을 준비하고 중이고요. 오는 십일월 분양 예정단지 광명 오 구역 재개발단지 이천팔백칠십팔 가구가 더하면 광명시에서만 일만 사천여 가구가 비슷한 시기에 쏟아져 나와 물량 부담이 있지만 수요자 입장에서는 틈새를 공략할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셈입니다. 서울에서는 래미안 이문 일 구역 삼천육십구 가구 십일월 분양 예정이지만 어, 조합에 따르면 분양 시기가 늦춰질 가능성이 큽니다. 권일 부동산 인포 리서치팀장은 이천 가구가 넘는 대단지 많은 가구가 밀집되는 만큼 교육 여건과 주변 생활 인프라스트럭처도 우수하다고 대단지 장점을 설명했고요. 문제는 최근 금리 인상으로 부동산 분양시장 또한 급속히 얼어붙고 지방을 중심으로 미분양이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정부가 규제지역 해제 등 카드를 꺼내들었지만 실제 분양시장에서 아직 분위기 전환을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모 분양업계 관계자는 최근 금리 급등으로 인해 시행사들의 사업비 이자 부담이 큰 상황이고 지방의 경우 미분양 또한 늘고 있어 분양 예정 단지들의 일정을 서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칠월 전국 미분양 주택은 삼만 천이백팔십사 가구로 전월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전북이 칠십이 점 팔, 경북이 삼십오 점 일, 인천이 삼십 퍼센트, 울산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 등 전달에 비해 미분양이 급증했고요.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전체로 칠월 미분양의 주택의 전월 대비 십사 퍼센트 늘었지만 같은 기간 수도권은 일 점 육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coughs> 부동산 알 일이사에 따르면 올해 일월에서 구월 이십팔일 전국 아파트 청약 경쟁률 역시 구 점 육 대 일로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이십 대 일로 비해 크게 떨어진 상황이고요. 여경의 부동산 알 일이사 수석연구원은 지방은 부산 정도를 제외하면 투자 수, 수요 유입이 제한적일 것이라며 가격 하락 위험을 줄이려면 지역 내 미분양 물량 집값 변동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청약하는 것이 좋다라고 어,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파트 분양이 내년이, 내년이 더 어렵죠. 내년 경기 침체 온다고 그러는데, 어, 그러니까 올해 안에 또 어떻게든지 대단지 아파트 분양, 어, 소식이 뭐 있습니다. 어, 올해 안에 대단지 뭐 이렇게 있으면, 어, 무이자로 주신 곳은 청약해볼 만합니다. 어, 계약금만 집어넣고, 어, 불경기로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할 시점에는 여 고물가라든지 이런 게 다 잡히거든요. 어, 다 잡힙니다. 그리고 저금리로 다시 돌아섭니다. 어, thank you죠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올해 좋은 아파트, 청약해보기 좋은 대단지 아파트 한번 알아보시고 청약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